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유리네 빌라 앞에 세워진 민우의 차. 그 장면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설마, 아니겠지. 분명 다른 이유가 있을 거야. 저는 스스로를 다독이며 애써 눈을 감았습니다. 하지만 불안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어요. 다음 날 토요일 아침, 민우는 평소처럼 출근했습니다.
여보, 오늘 회사에 급한 일 있어서 나갔다 올게.
토요일인데.
응, 프로젝트 마감이라서 저녁쯤 들어올 거야.
민우는 가방을 메고 집을 나섰어요. 저는 거실 창문으로 민우가 차를 타고 떠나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어요. 민우의 차는 회사 방향이 아니라 반대편으로 향했습니다. 저는 순간적으로 결심했죠. 따라가 보자. 저는 서둘러 옷을 갈아입고 택시를 잡았습니다.
저 검은색 차 따라가 주세요.
택시 기사님은 의아한 표정을 지었지만 묵묵히 운전대를 잡았어요. 민우의 차는 시내를 벗어나 주택가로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멈춘 곳은 유리네 빌라 앞이었어요. 저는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어제도 여기 있었는데 오늘도? 택시를 조금 떨어진 곳에 세우고 저는 몸을 숨긴 채 지켜봤습니다. 민우가 차에서 내렸어요. 그리고 유리네 빌라로 들어갔습니다. 초인종을 누르자 곧바로 문이 열렸죠. 유리가 나왔어요. 유리는 환하게 웃으며 민우를 맞이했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나 자연스러워서 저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저는 택시에서 내려 빌라 입구 쪽으로 조심스럽게 다가갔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요. 당장 올라가서 문을 두드릴까? 아니면 그냥 돌아갈까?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그때 2층 창문에 불이 켜졌어요. 유리네 집이었죠. 저는 올려다봤습니다. 커튼이 쳐져 있었지만 그 뒤로 두 사람의 그림자가 보였어요. 민우와 유리였습니다. 그들은 너무 가까이 서 있었어요. 순간 민우가 유리를 안는 듯한 모습이 보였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어요. 안 돼. 이건 아니야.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려 그 자리에 주저앉을 뻔했죠. 하지만 저는 참았어요. 확실히 봐야 해. 확실한 증거를 잡아야 해. 저는 휴대폰을 꺼내 사진을 찍었습니다. 빌라 입구, 민우의 차 번호판, 그리고 창문 속 그림자까지. 1시간쯤 지났을까요? 민우가 나왔습니다.
유리도 함께 현관까지 나와서 배웅했어요. 유리는 민우에게 뭔가를 건네주었습니다. 서류 봉투 같았어요. 민우는 그걸 받아 차에 실었죠. 그리고 출발했습니다. 저는 재빨리 택시를 불렀어요.
저 차 따라가 주세요.
민우의 차는 다시 시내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집이 아니라 회사 근처 카페로 갔어요. 민우는 카페에 들어가 노트북을 펴고 일을 하는 척했습니다. 정말 철저하네. 저는 쓴웃음을 지었어요. 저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민우보다 먼저 도착해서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저녁 준비를 시작했어요. 오후 7시쯤 민우가 돌아왔습니다.
여보, 다녀왔어. 일 끝났어.
민우는 평온한 표정으로 말했죠.
고생했어. 어디서 일했어?
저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물었습니다.
회사 근처 카페에서. 사무실은 너무 조용해서 집중이 안 되더라고.
민우의 대답은 거짓말 반, 진실 반이었어요. 카페에 간 건 맞지만 그 전에 유리네 집에 갔다는 건 숨긴 거죠. 저녁을 먹으며 저는 민우를 관찰했습니다. 평소와 다를 게 없었어요. 웃고 얘기하고 TV를 보며 편안해하는 모습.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어요. 이 사람이 오늘 아침 유리네 집에 갔다는 걸. 창문 속에서 유리를 안았다는 걸.
여보, 요즘 유리 자주 만나?
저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민우는 잠시 멈칫했어요.
유리. 아니, 왜?
아니, 그냥 얼마 전에 시댁에서 봤길래.
아, 그때 어머니가 부르셨나 봐. 나는 잘 모르겠는데.
민우의 반응이 자연스러웠습니다. 너무 자연스러워서 오히려 의심스러웠어요. 이렇게 태어날 수 있다고? 저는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대신 다른 방법을 생각했죠. 그날 밤 민우가 샤워를 하러 들어갔을 때 저는 민우의 휴대폰을 확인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비밀번호가 걸려 있었어요. 예전엔 제 생일이었는데 언제부턴가 바뀌어 있었습니다. 왜 바꿨지? 저는 몇 가지 숫자를 시도해봤지만 전부 틀렸어요. 민우가 샤워를 마치고 나왔습니다. 저는 재빨리 휴대폰을 제자리에 놓고 자는 척했죠. 민우는 아무것도 모른 채 침대에 누웠습니다.
여보, 잘 자.
응. 잘 자.
하지만 저는 잠들 수 없었어요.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민우와 유리의 관계가 뭘까? 정말 불륜일까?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 걸까? 하지만 오늘 본 장면들은 명백했어요. 민우는 거짓말을 하고 있었고 유리와 뭔가 숨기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일요일, 저는 유리에게 연락했습니다.
유리야, 오늘 시간 돼? 오랜만에 만나서 차 마시자.
응, 좋아. 몇 시에 어디서 볼까?
2시에 우리 동네 카페에서.
알았어. 그럼 이따 봐.
오후 2시 카페에서 유리를 만났습니다. 유리는 평소처럼 밝게 웃으며 인사했어요.
수진아, 오랜만이다. 요즘 어때?
응. 그냥 그래, 너는?
나도 비슷해. 서윤이 키우느라 바빠.
저는 유리를 관찰했습니다. 표정, 말투, 손짓. 모든 게 평소와 똑같았어요. 정말 모르는 척하는 걸까? 아니면 진짜 아무것도 아닐까? 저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유리야, 혹시 민우 만난 적 있어? 요즘.
유리는 잠깐 당황한 듯 했지만 곧 웃으며 대답했어요.
어, 며칠 전에 한번 봤어. 디자인 일 관련해서.
디자인?
응. 민우 씨가 회사 프로젝트 때문에 PPT 디자인 좀 부탁했거든. 내가 프리랜서니까.
디자인. 그게 민우가 유리에게 간 이유였을까요? 저는 믿기 어려웠어요. 하지만 유리는 너무나 당연하다는 듯이 말했습니다.
왜? 혹시 민우 씨가 말 안 했어?
아니, 들었어. 그냥 궁금해서.
저는 더 이상 캐묻지 않았습니다. 유리가 경계할까 봐요. 대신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갔죠.
서윤이는 잘 지내?
응. 요즘 그림 그리는 거에 푹 빠졌어. 너도 알잖아. 서윤이 그림 진짜 잘 그리잖아.
그러게, 서윤이 정말 똑똑해.
저는 웃으며 대답했지만 속으론 계속 의심이 커져갔어요. 서윤이, 혹시? 갑자기 이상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서윤이와 민우가 너무 닮았다는 느낌. 그동안 신경 쓰지 않았던 부분들이 하나씩 떠올랐어요. 서윤이의 눈, 코, 입매. 민우와 비슷한 점이 많았습니다. 설마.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하지만 의심의 씨앗은 이미 뿌리를 내리고 있었습니다. 카페를 나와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는 결심했습니다.
확실한 증거를 찾아야 해. 이대로 넘어갈 수 없어. 저는 민우의 행적을 추적하기 시작했어요. 신용카드 내역, 통화 기록, 출장 일정, 모든 걸 확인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민우가 잠든 사이 저는 민우의 가방을 뒤졌습니다. 그 안에서 유리가 건넨 서류 봉투를 발견했어요. 조심스럽게 열어봤죠. 안에는 PPT 디자인 시안이 들어 있었습니다. 정말 디자인 일이었나? 하지만 서류 사이에서 작은 쪽지를 발견했습니다. 오빠, 오늘 고마웠어. 서윤이가 정말 좋아했어. 다음 주에 또 와줘. 마이너스 유리. 오빠? 저는 그 단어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유리가 민우를 오빠라고 불렀어요. 친구 남편을 오빠라고? 이건 뭔가 이상했습니다. 너무 친밀한 호칭이었어요. 저는 쪽지를 사진으로 찍어 휴대폰에 저장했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다시 봉투에 넣어 가방에 넣었죠. 민우는 코를 골며 자고 있었어요. 아무것도 모른 채. 다음 날 월요일 민우는 출근했습니다. 저는 민우가 집을 나서자마자 시어머니께 전화를 드렸어요.
어머니, 죄송한데 여쭤볼 게 있어서요.
뭔데?
며칠 전 집에 왔을 때 유리가 왜 와 있었어요?
시어머니는 잠시 침묵하시더니 대답하셨습니다.
그냥 오랜만에 보고 싶어서 불렀지. 우리가 착하잖아.
유리랑 자주 연락하세요?
가끔 왜 그래? 갑자기.
아니에요. 그냥 궁금해서요.
시어머니의 목소리에서 뭔가 숨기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하지만 더 이상 캐물을 순 없었습니다. 저는 전화를 끊고 혼자 생각에 잠겼죠. 시어머니, 민우, 유리. 이 세 사람 사이에 뭔가 있어. 저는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그 진실을 밝혀내기 위해 저는 더 깊이 파고들기로 결심했어요. 어떤 결과가 나오든 진실을 알아야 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노트에 지금까지 발견한 것들을 정리했습니다. 민우의 잦은 출장과 유리네 집 방문, 호텔 영수증 2명, 창문 속 두 사람의 그림자, 유리의 쪽지 오빠, 시어머니와 유리의 친밀함. 모든 퍼즐 조각들이 하나씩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그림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끔찍했어요. 다음 편 예고. 저는 결정적인 증거를 찾기 위해 민우의 휴대폰을 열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발견한 메시지들은 제 인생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았죠. 12년 전부터 시작된 그들의 관계. 그리고 서윤이의 진짜 정체. 챕터3 지옥문이 열리다에서 계속됩니다. 수진이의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수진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챕터3이 업로드되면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해 주세요. 12년간 숨겨진 진실이 드러납니다. 다음 편에서 만나요.